지금 중앙 흑이 위험한데요. 예, 이곳을 이으면은 백이 이렇게 두고요. 계속해서 수를 줄인 다음에요. 중앙은 흑이 4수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백은 뭐 이렇게 되면은 예, 이게 지금 단패도 아니고 한 수 늘어진 패죠. 예, 이거는 흑이 안 됩니다. 이건 흑이 안 돼요. 자, 그래가지고 자칫 잘못하다니 중앙 흑이 다 잡힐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신진서 구단에게 어떤 수가 숨어 있었을까요? 자, 일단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끊습니다. 예, 지금 흑이 위기인데요. 하고 또 빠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이렇게 해서 이 백과 수상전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요. 예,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일단 끼우고요. 단수치고 이렇게 둡니다. 그럼 어떻게 됐죠? 지금 중앙 백을 잡는 수와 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은 언제든지 이곳이 이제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던 건데요. 이게 지금은 선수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제 두 점을 잡고요. 여기를 두면은 예, 이 중앙을 잡습니다. 예, 그래서 실전에서 이렇게 두고 두자 이제 따냈는데요. 따내면은 이렇게 여기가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곳을 잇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바꿔치기가 됐는데요. 이 귀의 흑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예, 그래서 얼핏 봐서는 이제 예, 이게 만만치 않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그쵸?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정말 이 중앙 자칫 잘못하다가 중앙 흑대마가 다 잡힐 수도 있는 위기였으니까 예, 위기를 탈출했다 이런데 예, 여기서부터 신진서 구단의 진짜 신들린 듯한 공격이 또 시작됩니다. 뭐냐? 예, 그냥 평범하게 두면 이런 식으로 그냥 두는 건데요. 예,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면은 뭐 근데 이렇게 큰 이득은 없죠. 예. 근데 신진서 구단은 거기서 과감하게 둡니다. 이렇게 들여다보는데요. 예, 양쪽 맛보기로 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두는 수가 좋은데요. 이게 양쪽 다 지키는 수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흑에게 이러한 이제 활용을 당하는 거는 예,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예, 어쩔 수가 없죠, 이거는. 예, 참을 수가 없는 게 아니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실전에선 참을 수가 없었죠. 이렇게 두면 이제 끊어서 이제 잡는 거예요. 그럼 이 백대마 전체가 못 살아 있습니다. 예. 뭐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 이런 데 슬슬 쉬어가고요. 그러니까 여기 백, 중앙 백 이게 죽은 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컸던 거예요. 이게 바꿔치기가 아니었습니다. 예.
실전에서는 이제 이곳을 백이 찝었는데요. 예, 이 수가 어쨌든 이 바둑을 빠르게 백의 패국으로 이제 끌고 가는 수였습니다. 그래도 이곳을 잇는 게 좀 더 낫었는데요. 이렇게 두니까 신진서 구단 예, 바로 끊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요. 예, 이제는 뭔가 예, 위험합니다. 백이요. 그쵸? 근데 여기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지금. 예, 여기도 선수고요. 한 열 몇 집 되는데요. 그러니까 백이 여기와 이제 중앙을 좌상귀를 잡았는데요. 흑은 이 중앙 백을 이제 일단 잡고 이쪽도 잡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충 공격하니까 예, 어쨌든 예, 백의 입장에서는 이게 죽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는데요. 자, 그리고 예, 입구자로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포위망을 이제 신진서 구단이 형성을 하고요. 자, 필사적인 이제 탈출입니다. 근데 이제 백이 괴로운 게 진짜 여기까지 따니까 이게 세력입니다. 세력. 뭔가 이게 딱 이렇게 끊겨져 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얘랑 백이 어떻게 싸울 수라도 있잖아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두고요. 야, 이거 둔 다음에 예, 정말 시원하게 공격하는데요. 그쵸? 계속 들여다보기만 하고 딱 씌웁니다. 그러니까 이 백 전체가 위험해요. 예, 이제 백은 나간대요. 이거 두면은 막 붙여서 어떻게 싸우려는 거죠. 또는 이쪽으로 이렇게 둘 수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이 탈출만, 예, 마지막 승부만 남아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수. 예, 다음에 한 수. 정말 예측 불가해요. 막 이런 거 공격하고 지금까지 어쨌든 흑은 많이 죽었으니까 이걸 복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신진서 구단, 예, 대인배입니다. 대인배. 딱 이곳을 지키는데요. 그냥 살려줍니다. 이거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나가는데, 예, 여기서도 뭐 이런 거 나가지 않고 그냥 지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이겼습니다 이거죠. 예, 그 백이 계속 괴로운 건 어쨌든 이런 게 이제 신경이 쓰입니다. 그렇죠? 이거를 두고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지켜본다. 패도 안 따네요. 패도 안 따네. 딱 지키니까 이제 백이 이쪽에서 어떻게 수를 내려고 들어오는데요. 여기서는 수가 안 나죠. 이렇게 해서 예, 신진서 구단이 정말 이 순식간에 이 바둑을 그냥 이겨버리는 예, 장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막 중앙에서 이제 흑이 잡힐 것 같았는데 딱 이거 두 번 이제 이렇게 하더니 이 중앙백 잡고요. 그다음부터 그냥 뭐, 예, 진짜 강하게 공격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히 상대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다 살려주고 두는데, 예, 바둑을 쉽게 이깁니다. 예, 차이도 꽤 어느 정도 적당히 나고요. 어느 정도. 예, 이게, 예, 누가 이렇게 두죠? 바로 알파고가 이렇게 뒀었는데요. 예, 신진서 구단 대단합니다.